네, 시작됐습니다. 시동 걸었어요.
네, 그 남자도 이제 달리기
태그태.
네!
시작했어요.
예, 엄청난 킬수를 보이는데 와, 야,
와!
야, 서울!
야, 서울, 서울, 서울,
서울!
서울!
서울.
저기요!
와, 뺏었습니다.
이거 지금 킬 로그 보고 터지는 소리 듣고
네!
예, 이건 뺏어 먹었어요.
거리를 명확하게 계산했습니다.
뺏어 먹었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베트남이 먼저 가요.
자, 이거 틀어야 돼요. 네, 그렇죠. 틀어야죠. 근데 베트남이 인원이
자, 창고 있어요.
덕마이가 있어요.
창고 있어요.
나눴습니다.
덕마이가.
덕마이가 있는데 이거 있는 거 알아야 됩니다.
자, 정보를 주긴 했어요. 버기가 서 있고.
네, 덕마이 너 못 내리고 피해서 아,
그래서 바로 바꿔줬어요.
와!
야,
아, 좋아요.
렌스!
야야야야, 래시, 야야야,
광동준!
하나만 더.
이노닉스, 대, 여기,
한 대, 한 대!
위너릭스.
자, 오른쪽, 오른쪽, 수류탄, 네, 네, 나이스.
나이스!
서울도 붙였어요. 서울도 붙였어요.
자, 들어가서 와, 정확해요.
아! 그렇죠.
완벽합니다.
스스로 극복해 나가면서 뚫어내지 못하면
그렇죠.
네!
결국에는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없습니다.
함께 만들었어요.
어제는
아!
대한민국.
대한민국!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요.
무조건 연결이 되거든요.
네.
자, 이거 기절로고 나오면 수류탄 던져가지고 한 점 먹을 수 있어요.
오이!
그렇죠!
아, 좋아요.
야!
자, 시작됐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네!
자, 킬.
생선뼈 바르드 순살로 먹을 수 있어요.
예! 맛있겠다!
이 상황에서 뼈까지 씹어 먹어야 돼요.
아, 그럼요!
네, 있는 거 다 씹어 먹어야 돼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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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자, 이런 거 놓치지 마!
그렇죠. 야하!
대한민국!
히버 마이클.
서울 조기열!
네, 잡아내고 있습니다. 서울 선수님 3kill째.
독일과 태국이 자기장에 지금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라 오!
서울!
자, 지금 캐나다.
캐나다가 차 타고 들어왔던 그
오.
예!
위치에다 폭격을 뿌리고 있어요!
네.
어제 그 미라마 매치에서의 복수를 좀 해주는데요.
수류탄 조심! 천천히.
네.
화염병도 있어요.
야, 이렇게
여기까지!
야!
김동준, 박정혁, 조기열.
자, 잘 끊어내고 있어요. 잘 끊어내고 있어요. 잘 끊어내고 있어요. 이번에 또 키난도 뺏어야죠.
키난 한 팀?
야!
오, 야.
당당수!
아니 이거
와,
당당수 나왔어요.
아,
당당수.
예.
당당
당신은 당신의 수류탄에
네.
수류탄에
네.
죽었습니다.
아, 이거 좀 끊었어야 되는데.
예, 서울 혼자 개인 5kill입니다.
네.
파밍을 하러 담벼락을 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몰려드는 인원들에게 무한대로 수류탄을 던질 수 없다는 그런 약점도 있습니다.
야! 자, 끊었습니다.
아!
하이사키.
변수 제거. 오늘 서울 진짜
예.
깔끔합니다.
아, 바로 보내버렸어요.
경기력이 10점 만점에 10점이에요.
정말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이걸 먹어야죠.
네.
그렇죠. 이거는 끌어줘야죠.
오토바이부터.
와, 서울!
여러분 먹어야 오, 차.
그렇죠, 서울! 좋아요.
에임의 마술사.
빨리 빨리 마무리까지 짓는 싸움을 좀 빠르게 정리해야 돼요.
인파이팅으로 서울 아까 전에 실루엣 봤거든요.
네, 들어갈 것 같은데요.
서울!
더 주네요, 저. 자, 라이너 선수에게 하나 더 보여줘야 되는 상황.
야! 시간 기가 막힙니다.
오, 뒤골.
킬스틸 나와야 돼요. 킬스틸 나와야 돼요.
킬스틸 킬스틸.
킬스틸!
하나 잡아주고, 좋아,
자!
서울
뺏어.
서울!
좋아.
천천히 천천히.
조기열!
하나 뺏고, 하나 뺏고.
자,
자, 좋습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네, 그 뛰면서
자, 보조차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진입. 좋은데요, 조기열.
자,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가지고 있는 연막탄이 거의 없었거든요.
네.
자, 한 번만 더 수급할 수 있나요?
자, 뒤에서 핀란드도 한 명 지금 기절 중이라 루린 짓고
자, 여기서 투척물, 투척물, 투척물.
자, 우측 아래로
오!
가져가고 있어요.
스며들어가면은 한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있긴 한데 지금 들어갔다가는 베트남이 또 노려봐요.
네.
네. 자, 이제 서울에 와
오!
서울!
기가 막혀요.
서울!
자, 서울에 자, 밀고 좀 들어가는 상황에서
서울! 서울이!
서울!
쏴요.
이거 사이
서울이 기절시키면 더 좋은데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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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서울 기절.
지금
하나 하나 하나.
서울 서울 서울. 하나 하나 하나. 자, 뺏고 뺏고 뺏고.
이거
각 안 나와.
캐스.
오.
와!
야야야, 뺏고요. 예, 잘했습니다.
조기야!
잘했습니다, 서울. 자, 뺏어 먹기.
그리고 in circle이 아니에요, 바드는.
네. 자, 바드 좀 혼자 바드.
자, 차량 터트리면 이거 스플래시 데미지로 바로 죽을 수 있을 만한 거리.
네. 자, 이러면서 바드까지.
야!
자,
서울.
서울이 진짜 많은 걸 있습니다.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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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제는
네.
브라질, 브라질.
태국과 함께 브라질을 함께 요리하는.
예.
그렇죠.
자, 연합, 연합. 예, 브라질 오는 거죠, 끌어내는.
자, 서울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거리가 완성이 됐어요.
네.
장크로프가 보고 있었는데 지금 시야
자, 서울의 시간.
서울!
뗐습니다. 시야 뗐어요.
서울의 시간.
서울 갑니다!
시야 뗐어요.
자, 뺏어먹기,
네,
됐어요.
뺏어먹기, 서울.
텅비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시야가 지금 벗어났습니다.
빼먹기.
자, 한 번 더 버틸 수가 있어요.
자, 태국과의 지금 싸움이고. 자, 여기는 확킬까지 내는 상황 지금 만들고 있어요.
천천히 해야 됩니다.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자, 서울 잘 들어오고 있어요.
국민 지금.
잘 들어오고 있어요. 잘 들어오고 있어요. 자, 시야 벗어났습니다.
네, 자, 끌어내고 있는 상황이고 서울, 서울.
자, 포지셔닝
들어왔어요.
기적을 만들어야죠.
완전 바꿨습니다.
드라마를 만들어야죠.
오!
스파킹 해주면
1대1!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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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잠깐만요.
1대1!
잠깐만요.
1대1, 1대1.
살렸어요.
자, 2, 3, 4, 4, 4, 4,
살렸어요.
자, 지금 살리고 여기 두 명입니다.
4, 4, 4, 4.
두 명입니다. 두 명입니다.
서울!
자, 이거를 진짜 한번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제발.
자, 서울의 showtime, 서울의 기적, 서울의 showtime.
서울 조기열, 저기열, 저기열!
네, 정말.
알 수 있다!
자, 들어가는 상황에서 지금 장클럽, 장클럽 하나 더.
스파킹 자신감 있게.
아!
자, 1대1,
스파킹! 자, 기절!
와!
자, 1대1, 1대1, 1대1,
조기열!
서울!
서울!
벨모스!
서울!
저기야!
그렇다!
서울 만나면 1대1, 서울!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만 더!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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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조기열!
자, 여기 세건.
아, 한
제발!
자, 지금 동입니다.
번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요, 있어요.
이거 될 것 같아요.
자, 됩니까, 됩니까,
믿고 있어, 믿고 있어,
왼쪽으로
됩니까, 됩니까?
믿고 있어, 믿고
펑크!
아유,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있어!
하나!
한 번 더.
자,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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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하나 성강
섬광 먹이고 천천히
섬광
먹이고 뛰어, 뛰어, 뛰어,
점자기장.
벨모스 잡을 수 있어요.
뛰어. 그냥 잡아, 잡아.
벨모스 잡을 수 있어요.
한 명, 한 명. 잡으면 돼요.
벨모스를 잡을 수 있어요.
한 명만 던져, 몰라, 몰라,
이명.
자, 이명 넣어두고, 이명
어딘지 몰라.
서울!
넣어두고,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면, 안 보여, 보이게 안 보이면.
발자국 소리, 발자국 소리.
자, 소리, 소리.
서울!
자, 여기도 서울. 자, 위에서 태국.
서울! M4 마스터!
엠퍼.
자, 갑니다. 위에 서울이 오른쪽에 하나, 하나, 하나.
아!
화염병 너무 일찍 뿌렸습니다.
네. 자, 하나.
여기서.
야, 서울!
자, 이번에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이노릭스가 그냥 뒤에서 킬을 담당하고 있어요.
자, 이노익스 하나,
자, 서울 선수 기적처럼
네.
이노익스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 서울이 안 보여, 안 보여.
자.
자, 오는 거 그 소리 듣고.
자, 이거 못 봤어요.
오, 계단 밑에, 계단 밑에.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으면 위에서. 자, 잡아요, 하나.
와!
자, 섬광.
섬광 좋아요.
자, 들어간 상황에서 오오오. 사파 위치 파이건.
자, 위치 보고.
자, 오, 한 명.
같이 해야 돼요, 같이 해야 돼요.
자, 룰라시, 오오오.
자, 위치 좋아요. 괜찮아요.
네. 아.
나이스. 자, 한 명 이런 상황이고요.
지나가야 됩니다.
헤이븐 선수의 자, 살아야죠, 살아요, 살아요.
지나가야 됩니다. 바퀴 조심해야 돼요. 바퀴 조심해야 돼요. 오.
오오오오오.
얀니가 이 타이밍에 해줬는데요.
네.
네.
그리고 이거!
야, 이거 확, 아.
이야. 자, 이노익스 쓰러졌어. 브라질.
LP리그1이 진짜 한국팀 여러 번 울리네요.
지금 순위권 팀들이 아예 경쟁자를 제거하기 위해 직접 왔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이런 동선이면 브라질도 우승은 물 건너가요.
네.
네.
본인들도 지금 무리를 많이
네.
쓰러지고 있습니다.
했죠.
한국이랑 싸워서 영국만 웃죠?
건드릴 팀을 건드렸어야죠.
네, 한국 건들이 영국이 웃어요.
팀보이!
잡아냈어요. 신보이.
재치 넘치는 플레이!
노인주와 신보이 차량 타고 이동하는 걸.
야, 서울!
서울!
서울 끝까지 끝까지.
서울!